사도 바울이 제사 차 전도여행, 마지막 전도여행 길이라 할 수 있겠죠. 어, 로마에서 이 년간 어, 가택연금 상태에서 네로 황제 재판을 기다리고 그 후에 이제 풀려나서 스페인 선교와 또 그레데섬에 디도를 남겨놓고 에베소에서 이 디모데를 남겨두고 자신은 이제 마게도냐로 갔습니다. 그곳에 가서 이제 빨리 돌아올 생각을 했는데 돌아올 형편이 못 되는 것을 알고 어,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그래서 교회에서 해야 될 일을 우선순위를 따져서 일을 잘 하도록 하기 위해서 쓴 편지가 디모데전서라는 그런 편지인데, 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보면 교회의 사명 가운데 중요한 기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예, 특정한 사람, 뭐 제한된 그런 기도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는 모든 사람, 특별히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 또 한 지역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사명이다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런 가운데 그렇게 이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교회 밖에 있는 상황을 또 품고 기도해야죠. 이 절에 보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고. 예, 임금들과 높은 지위인, 뭐 지역을 다스리는 통치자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도 되고, 또 로마 황제 제, 제국의 황제와 또 로마 제국을 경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그런 메시지도 되고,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우리나라의 대통령과 또 위정자들, 정치인들, 국회의원, 또 장관, 어, 도지사, 뭐 시장, 뭐 그런 사람들도 다 해당되는 사람들이고, 또 학교에서 교수직에 있는 사람들이나 전문직에 있는 사람들, 백성들을 인도하는 그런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해당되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가 필요하다고 말씀하면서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사회는 경건하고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는 것인데, 그 생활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기도가 꼭 필요하다. 이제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어, 삶을 주변을 금방 돌아보면 알 수 있는 것이 삶이 안정되고 평안하면 기도를 잘 안 하려고 하는데, 바울은 그럴수록 교회가 기도하는 사명을 늘 의식하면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정치 지도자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기도함으로 평안한 생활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은 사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진리가 전파되고 진리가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그 일을 위해서 기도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이게 하나님 마음인 거죠. 진리를 아는데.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 중보자도 한 분이시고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우리 예수님을 사람과 하나님 사이는 유일한 중보자로 소개하면서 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인 것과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중보자라는 것은 개념 자체는 물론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는 겁니다. 아시는데 예수님은 유일한 중보자이시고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 차원에서 그런 중보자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 일 중에 하나가 기도함으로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지금 새순교회가 처해 있는 상황과 또 우리나라가 처해 있는 여러 상황들을 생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일이 너무나 중요한 그런 때이고, 또 팔 일오 오늘 오후에도 이제 팔 일오 집회를 경남기독교연합회에서 세계로교회에서 주관해서 기도회도 가지고, 다음 뭐 십오일 날은 또 서울에서 어떤 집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과격한 그런 구호보다 누구를 위한 기도회, 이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 더 어울리는 시위가 아닌가 하는 거죠. 우리의 시위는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데, 신앙적인 시위, 하나님 앞에서의 시위, 성령의 시위가 나타나도록 하는 그런 시위가 우리에게 필요한데, 그러려면 그것은 기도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 교회도 목사 청빙과 관련해서 여러 성도님들과 또 권사님들, 집사님들, 장로님들 기도하고 계신데, 제가 여러 교회가 후임자를 선택하는 이 과정에서 성공하고 실패한 예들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많이 알고 있고, 어, 그래서 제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도 알고 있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이 무엇인지도 알고 있고, 근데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은 모든 교회 구성원들이 기도하면서 진행한 교회는 성공하고, 기도보다 인간의 욕심이 작용한 그런 교회는 실패하고 그렇습니다. 청빙 과정에서도 실패하고 청빙한 후에도 실패하고 그런 예들을 저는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너무 소중한 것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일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한번 보십시오만은 바울이 개척했던 고린도 교회만 하더라도 바울이 제일 대 사역자이고 제이 대 사역자가 아볼로였습니다. 아볼로는 설교에 있어서는 바울보다 뛰어난 사람입니다. 지식에 있어서 바울만한 그런 그리스도와 복음에 대한 지식이 부족해서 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개인적으로 아볼로를 도와주었고 에베소에서, 그래서 아볼로가 고린도에 갔지만 고린도의 그 교인들을 감당 못했습니다. 아볼로는 정말 대단한 능력의 사람인데 감당하지 못해가지고 결국 에베소에 바울이 있는 곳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는 여러 번 고린도에 가줄 것을 권면했지만 어, 아볼로는 일절 갈 마음이 없었다. 이렇게 고린도전서 십육 장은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바울이 위대한 사역자인 것은 분명하고 또 아볼로도 훌륭한 사역자였습니다. 근데 교회가 아볼로를 모실 만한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굉장히 은사에 뛰어난 성도들이 많은 구성원들이고 또 믿음이 충만한 그런 사람들이 있고, 그랬지만 은사 우월주의에 빠지고 파당주의에 빠져가지고 순식간에 교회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런 만큼 교회는 하나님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중심이 되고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받는 세례가 중요한 것이고, 그런 것이지 한 특정한 개인에게 매달리게 되면 어, 우리는 실패한 여러 교회들 가운데 하나인 교회로 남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는 것이고 떨림으로 이 일을 감당해야 하는 것이고, 어, 지난 제가 은퇴를 위해서 설교한 이후에 새벽에도 보면 성도님들이 진지하게 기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보면 너무나 거룩하고 아름답게 보이고 어, 너무 마음에 감동이 되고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더 많이 기도하기를 저는 사모하면 좋겠다는 생각이죠. 더 많이 성도들이 기도하고 더 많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교회로 거듭나야 합니다. 누구에 대한 책임이 아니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새롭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기도하면서 이 일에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간직하면 좋겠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간구와 기도와 도구와 감사를 하는 그런 기도, 또 나라의 통치자들, 지도자들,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결국은 이 기도의 열매가 삶의 안정을 가져오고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결과를 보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이신 우리 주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라, 달려 돌아가시고 묻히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도 우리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데, 그 예수님의 기도를 우리도 본받아서 쉬지 않고 기도하는 그런 목사로, 그런 성도로 거듭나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잠깐 기도하고 또 우리 마음속에 기도의 불을 붙이고, 이곳에 나오지 못했지만 영상으로 대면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같이 기도하고 또 기도하기로 결단하는 그런 거룩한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